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드림하이 진군 역할을 맡은 인피니트의 둘째 장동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우선 와주신 1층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2층 관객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큰 꿈을 꾸시길 바라고 있습니다. 큰 꿈은 그 꿈이 깨져도 작은 조각이 굉장히 크게 남기 때문에 그 꿈은 또 여러분들의 꿈을 이어서 꾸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. 그리고 또한 저희가 정말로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은 꿈을 포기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뮤지컬 드림하이, 드림 말 그대로 꿈 꾸는 사람들.
나이 비교 없이 자기가 꾸고 있는 꿈 크기 상관없이 모두 꿈을 꾸시기 바라겠습니다. 왜냐? 꿈은 비교할 수가 없으니까요. 네. 특히나 작은 꿈을 꾸고 계시다고 하면은 그 작은 꿈이 마치 다이아 혹은 토파즈, 뭐 골드, 금 이런 것처럼 작지만 크고 빛나는 그런 꿈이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꿈을 끝까지 꾸시기 바라겠습니다. 뮤지컬 드림하이뿐만 아니라 저희 개개인 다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오늘까지 저는 막공이지만 많이 또 이렇게 도와주신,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무대 감독님, 음악 감독님, 아트원 컴퍼니 김은아 대표님뿐만 아니라 저희 무대 의상팀, 뭐 스타일리스트님, 뭐 전부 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모두에게 다시 한 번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인피니트 둘째이자 드림하이 뮤지컬 진공 역할의 장동우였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희 역을 맡은 누나입니다.
자꾸 내가 할 수 있나 내 꿈이 이루어질까. 내딛는 걸음 한 걸음 걸음이 다시 두려워질 때마다
넘어져 날 일으켜줄 용기가 필요하죠.
아픔들은 이제 모두 다 바이바이. 하늘에 있는 저 별들처럼 높이 날아봐 내 꿈들 펼쳐보는 거야. 다 버려지지 않아. 이제부터 시작이야. 나랑 내 네 손으로 기어가. 미래 두려워하지 마. 이제 믿고 자신 있게 걸어가.